아, 네, 여보세요. 학사고티비 임반장입니다. 어떤 게 궁금하셨던 거예요?
생활지원사 때문에 전화했었는데요. 제가 작년에 알아볼 때만 해도 자격증이 없었는데 검색해보니까 나오더라고요. 이거 언제 생겼나요?
아, 학습자님 생활지원사는 현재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에 허가받아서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처음으로 시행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몰랐나 보네요. 이거 원서 접수랑 시험 날짜는 언제예요?
시험 날짜는 이월 오일 날짜에 시험을 응시하실 수 있고, 시간은 오전 열 시, 오후 두 시, 저녁 일곱 시 세 가지 시간 중 하나를 선택해서 응시하시면 되는데요. 원서 접수하실 수 있는 기간이 일월 십칠일부터 이월 사일까지 접수하실 수 있으세요. 근데 이게 시험 입장 인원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시간에 시험을 보시려면 접수는 선착순이기 때문에 일찍 접수해 주셔야 되세요.
어, 시험 비용은 얼마나 드나요?
시험 응시 비용은 오만 팔천 원이 발생되는데요. 시험 합격하신 이후에 자격증 발급 비용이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게 있어요. 그래서 기본형, 상장형으로 이제 발급되는 게 삼만 원. 기본형, 상장형에서 카드형을 추가로 원하실 경우에는 만 원이 추가적으로 발생돼서 사만 원이 발생이 되거든요. 그래서 자격증 발급까지 발생하시게 되시는 비용은 팔만 팔천 원 또는 구만 팔천 원이 들어가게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시험이, 시험 관련 부분은 아니긴 한데, 제가 찾아보긴 했는데, 찾아보는 데마다 말이 다 달라서요. 생활지원사 급여는 어느 정도 되나요?
어, 이게 주관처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고 기관마다도 이제 모집하는 고, 공고문을 보시면 조금 차이가 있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 주 오 일 하루 다섯 시까지, 다섯 시간까지 근무하기 때문에 보통 백십이만 원에서 백십삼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어, 시간에 비해서 월급이 괜찮긴 하네요. 어, 그리고 제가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있기는 한데, 사회복지사 자격증이랑 생활지원사 자격증 말고 또 준비하면 어, 취업하는 데 도움이 될 게 있을까요?
추천해드릴 만한 자격증은 일단 학습자분이 어느 분야로 갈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 노인 분야로 가신다면 손유희 지도사나 노인심리상담사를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손유희 지도사는 노인복지센터에서 진행하는 인지 프로그램에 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손동작을 통해서 치매 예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노인심리상담사는 노인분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많은 학습자분들이 같이 준비하고 있는 부분이기는 해요.
아, 따야 될 자격증이 많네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저 합격은 몇 점부터인가요?
아, 합격이요? 합격은 좀 커트라인이 높아요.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이상이시면 합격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생각보다 높긴 하네요. 이거 시험 근데 난이도도 어렵나요? 어떻게 나오나요?
일단 시험은 온라인으로 시험을 보게 되고요. 문제은행 형식으로 이제 출제가 돼요. 그래서 총 백오십 문제 중에 랜덤으로 스물다섯 문제가 출제되고 시험 응시는 한 시간 동안 스물다섯 문제를 풀게 되시거든요. 근데 이제 사회복지에서 공부했던 내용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제 학습자분들이 공부를 조금 열심히 하셨다라고 하면 좀 잘 푸실 수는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어려우신 분들도 많아서 저희가 합격 대비, 대비 예상 문제가 따로 있거든요.
그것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저도?
어, 네. 받으실 수 있고요. 원서 접수해주신 분들한테는 저희가 일 차적으로, 일 차 접수하신 분들한테는 지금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접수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번에 생활지원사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요. 이건 정확히 어떤 자격증이에요?
아, 네, 학습자님, 안녕하세요. 생활지원사는 일단 정부에서 실시하고 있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인데요. 이제 독거노인분들이나 저소득층 노인분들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고독사를 예방하고 생활에 불편함은 없는지, 그리고 이제 지역사회 서비스와 연결해주는 역할을 담당하게 되고 있거든요.
아, 그럼 저는 지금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회복지 이거 하는 거에 대해서 도움이 좀 되나요?
네, 아무래도 요즘에는 이력서에 자격증을 하나 더 기재하는 게 아무래도 경쟁력을 높일 수 있어서 준비해 놓으시는 게 좋기는 하죠. 노인 가구들은 이제 점차적으로 증가하고 있잖아요. 만약 학습자분이 사회복지를 취득해서 노인 분야로 취업이나 설립을 준비하시는 거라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 아동 관련, 청소년 관련 쪽으로 근무를 희망하신다고 한다면 굳이 준비는 하시지 않으셔도 되죠.
음, 그럼 이건 어디서 취득할 수 있는 거예요?
현재 온라인으로 취득할 수 있는 곳은 한국교육평가개발원에서 취득하실 수 있는데요.
아, 온라인으로만 취득이 가능한 거예요? 그럼 보통 얼마나 기간이 걸려요?
강의를 따로 듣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험을 응시하시고 합격하신다면 바로 자격증 취득이 가능하시, 가능하거든요. 대신 시험 기간은 일 년에 육 회 정도 실시가 되기 때문에 시험 응시 기간에 따라서 취득 기간이 좀 달라지실 수가 있으세요.
아, 그럼 시험 접수는 어떻게 해요?
시험 접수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한국교육평가개발원에서 회원가입하셔서 접수하시는 방법이 있고, 첫 시험은 이월 오일 오전 열 시, 오후 두 시, 저녁 일곱 시에 있어요. 그래서 사이트에 가입하신 이후에 수강 신청란에서 시험 시간을 확인하신 후에 원하시는 시간을 선택해서 접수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방법은 저희가 원서 접수 링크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학습자님이 편하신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저희가 그거에 맞춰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좀 더 생각해보고 궁금한 거 있으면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번호 하나 문자로 남겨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연락 주세요.
네.